지금부터 삼 학년 일 학기 사회 삼 다시 일 단원 교통과 통신수단의 변화 첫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스스로 이해하는 꿈나무 이십사에서 이십오 쪽입니다. 오늘의 학습 주제는 옛날과 오늘날 사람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했던 모습 알아보기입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는 옛날과 오늘날의 교통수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는 교통수단의 발달이 이루어진 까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교통수단이란 사람이 이동하거나 짐을 옮기는 데 쓰는 수단을 얘기해요. 모두 수업 시작할 준비 되었나요? 좋아요. 그럼 이제 첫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옛날의 교통수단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배울 교통수단은 가마예요. 사극이나 옛날 드라마에서 본 적 있을 텐데요. 한 사람이 가마 안에 타고 다른 사람들이 가마를 들어서 옮겼어요. 두 번째 교통수단은 뗏목입니다. 나무를 이용해 만든 뗏목을 타고 노를 저어 바다나 강을 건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당나귀예요. 당나귀를 타고 이동했다고 생각하니 정말 신기하네요. 이번에 알아볼 교통수단은 돛단배예요. 배에 돛을 달아 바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돛단배를 타고 강이나 바다를 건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소달구지 본 적 있어요? 소나 말이 끄는 달구지에 무거운 짐을 싣고 옮겼다요. 여기서 말하는 달구지는 수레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주 먼 거리를 이동할 때는 말을 타고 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옛날의 교통수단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네, 나무 등과 같이 자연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들었고요. 또한 사람이나 동물, 바람 등 자연의 힘을 이용하여 움직였어요. 조금 더 교통이 발달한 후에는 첫 번째 사진에서 보이는 전차도 이용했다고 합니다. 전차는 전기의 힘을 이용해서 일반 땅 위에 설치된 궤도를 따라 이동하는 차량을 얘기해요. 증기선에 대해 알아볼까요? 증기선은 증기기관을 동력으로 활용한 배를 말해요. 앞에서 배운 돛단배나 뗏목과는 확연히 크기가 조금 다른 모습이죠.
다음은 비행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비행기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지만 먼 거리를 이동할 때 비행기를 타고 이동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전에 배운 교통수단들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전차는 전기, 증기선은 증기기관, 비행기는 기계의 힘을 이용하여 움직이는 교통수단이었어요. 따라서 사람이나 동물, 자연의 힘을 이용하지 않고 움직일 수 있게 되었네요. 그럼 이번에는 오늘날의 교통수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알아볼 교통수단은 기차예요. 기차 타본 친구들 있나요? 요즘은 먼 거리를 이동할 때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와 같은 기차를 타면 승용차보다 빨리 이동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승용차예요. 우리가 가정에서 타는 자동차를 승용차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버스예요. 시내버스, 고속버스 등 종류가 많고요. 우리가 현장 체험이나 아니면 소풍 같은 거 갈 때도 버스를 이용하곤 하죠. 다음은 비행기입니다. 요즘에는 다른 나라로 이동할 때뿐만 아니라 공항에 있는 다른 도시로 이동할 때도 많이 이용해요. 지하철은 어떤가요? 대도시에서 교통의 혼잡을 완화하고 빠른 속도로 운행하기 위해서 땅속에 터널을 파고 운행하는 철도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트럭이에요. 이사할 때나 많은 양의 짐을 옮길 때 다양한 크기의 트럭을 이용해요. 오늘날 사람들은 이동하는 거리, 걸리는 시간, 짐의 양 등에 따라서 필요한 교통수단을 선택하여 이용합니다. 그럼 이러한 교통수단의 발달이 이루어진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과학기술의 발달로 교통수단의 발달이 이루어졌어요. 옛날부터 과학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조금씩 교통수단의 발달이 이루어진 거예요. 지금까지 옛날과 오늘날의 교통수단의 종류와 교통수단이 발달한 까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두 다 기억하고 있나요? 열심히 공부했는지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예요. 옛날의 교통수단 그림에는 동그라미, 오늘날의 교통수단에는 세모를 해봅시다. 첫 번째 사진은 무엇이에요? 네, 가마입니다. 두 번째는요, 기차이고요. 세 번째는 네, 증기선입니다. 네 번째는 비행기고요. 다섯 번째는 지하철이에요. 마지막 사진은 무엇일까요? 네, 소달구지입니다. 그럼 여섯 개의 사진 중에 옛날의 교통수단은 무엇일까요? 네, 가마, 증기선, 소달구지예요. 그럼 오늘날의 교통수단은 무엇일까요? 기차, 비행기, 지하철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한번 알아볼까요? 모두 맞았나요? 네, 잘 풀었어요. 두 번째 문제예요. 그림과 낱말을 바르게 연결하고 따라 써봅시다. 첫 번째 사진은 어떤 교통수단을 얘기하나요? 네, 오늘날의 교통수단인 지하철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요? 옛날의 교통수단인 돛단배입니다. 그럼 알맞은 낱말과 한번 연결을 해봅시다. 네, 잘했어요. 그럼 한번 따라 써볼까요? 지하철, 돛단배. 너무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오늘 선생님에 따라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한 것 같네요. 이것으로 삼 학년 일 학기 사회 삼 다시 일 단원 교통과 통신수단의 변화 첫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